어? 얘 뭐야? 예설이도 핸드폰 하고 있고. 예주 아이패드? 예주랑 예설이 아이패드랑 핸드폰 금지야 지금.
네? 아, 진짜요? 아, 삼촌. 아, 이번만 하면 안 돼요. 그래, 친구들 놀러 왔는데. 아, 아빠 진짜 제발. 아, 그래도 이번 한 번만. 친구들 놀러 왔잖아요.
아, 안 돼, 안 돼. 친구들 안 돼.
아, 친구들 놀러 왔잖아요. 아, 친구들 한, 딱 한 번, 딱 한 번.
그러면은 조금만 하는 거야. 예주, 너 이거 아이패드 어떻게 꺼냈어?
나 의자 가져가서.
와.
나 예설이 것도 꺼내줬는데, 아빠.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응.
어?
나 예설이 것도 꺼내줬는데.
조금만 해.
네.
검사하러 올 거예요, 좀 이따가.
네.
아, 이제 다 끝났어, 이제? 그만 놀아, 이제. 그만해, 아이패드.
아니, 아빠 오 분도 안 됐잖아. 맞아요.
오 분이면 많이 한 거지.
아니, 아빠 네? 안 해가지고 아빠 그런 건 좀 아니지.
네?
오 분은 이제 거의 게임을 시작하려고 할 때 딱 지나간 오 분이에요.
맞아요.
게임하려면 한 시간 걸려야 된다고요.
그래?
아, 그건 좀 아니죠.
그렇습니다.
솔직히 오늘 주말인데.
자, 그러면은 딱 오 분 뒤, 오 분만 더 줄게. 오 분 뒤에 올게.
오케이. 너무 적잖아.
오 분?
아, 잠깐.
오 분?
아, 십 분이요, 십 분. 아, 십 분, 어, 십 분, 십 분.
십 분? 진짜 이제 십 분 뒤.
응. 예, 잠깐만.
십 분 뒤에 끌 거야. 예설아, 이제 십 분 남았다. 어?
응.
십 분. 예주야, 빨리 꺼, 이제. 예설이도 끄, 어, 예설이 껐네. 이제 또아또지 간다니까, 이제 너희들도 이제 아이패드 이제 또 금지.
아.
금지 맞잖아. 오늘 또아또지 잠깐 놀러 와갖고 하게 해준 거잖아. 자.
아니, 많이 못하긴 했는데, 솔직히.
<laughs> 아이패드 다시 줘, 이제.
나 와이파이 때문에 안 되기도 하고 너, 너도 뺏겼잖아.
예설아, 언니 어딨어? 언니 봤어? 야, 뭐 하는 거야?
나 안 했어.
어? 뭐해, 너? 아이패드 금지라고 했지? 어?
한 번만 봐줘. <laughs>
빨리 줘, 이리.
안 돼.
이리 줘, 빨리. 아이패드 금지야, 진짜.
아, 한 번만. 아빠, 나 오 분만 할게. 딱 오 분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딱 오 분만.
아, 근데 아, 좀 전에는 원래 아이패드도 금지인데 좀 전에 또아두지 놀러와갖고 잠깐 시켜준 거야.
어, 나 안 사랑해?
그거랑은 별개야, 이거 아이패드랑.
아빠가 빨리. 아니, 나.
예설이도 아이패드 금지인 거 알지? 너 지금 경고야. 또 한 번 더, 한 번만 더 몰래 갖고 가면은 그땐 진짜 안 보이는 곳에 숨겨놓을 거야. 혹시 예설이 못 봤어?
어? 못 봤는데?
방에 없어?
어, 없어.
어디 갔지? 지금 예설이 아이패드가 사라졌어, 지금 또.
어? 그런, 그렇다면.
없지? 없는 거 맞지? 거봐, 이거 충전기 빼 있어, 지금.
어?
예주방 가보자. 예주방.
아빠, 내 방 예설이 혼자 못 갈걸?
어? 그러네. 불 꺼져 있네?
어, 무서워라.
아니야. 그래도 혹시 몰라. 해봐.
어? 아, 없네. 어, 아야.
없지? 그럼 어디가 있는 거야?
그러게.
있을 만한 데가 없는데 화장실 있나?
아, 화장실
아, 있을 리가 없지.
얘 좀 심한데?
이쪽에.
아빠 고양이 화장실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고양이 고, 고, 아빠 여기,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아, 없네. 어, 아빠 방 가보자.
아, 아빠 좀 전에 방에서 나왔어.
아, 그래도 가보자.
없어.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어, 없네.
없지.
어, 예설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소원 빌고 있었는데 아이패드 갖고.
아이, 너 아이패드 갖고 갔지?
응, 소원 빌고 있었어, 아이패드 갖고.
아이패드가.
아이패드 왜 갖고 갔어?
나 소원 빌려고.
충전하고 있었는데 아빠가?
소원 빌려고.
무슨 소원? 무슨 소원? 무슨 소원을 빌고 있었냐?
안 말해줘. 비밀이야.
너 아이패드 갖고 가지 마. 어?
알았어.
너 숨어서 했어? 안 했어?
알았어.
안 했지? 하지 마.
내거 피크민 해줘요.
아유. <laughs> 근데 진짜 아이패드 금지야. 지금 한 번씩 기회 줬어. 또 한 번만 더 몰래 숨어서 아이패드 하면은
응.
영영 아이패드를 볼 수 없어.
아니, 아빠 영영 아이패드는 좀 아니지.
마지막 기회야. 허락 없이 사용하지 않아요. 뭐, 저 뭐해?
이것들은 애들 진짜. 네? 나와, 니네. 일로 갖고 와, 다. 너 갖고 와. 갖고 와. 너도 갖고 와. 진짜 이것들이 진짜. 너희들 진짜로 이제 기회 없어. 어? 끝이야, 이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게 이제 끝이야, 여기.
아버지, 아버지, 한 번만 봐주세요.
아버지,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 봐주세요.
봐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얼음물.
아이, 시원해.
안 돼. 겨, 추워. 시원한 게 아니고.
아이고, 시원해.
어? 춥다고.
아, 아이고, 시원해.
아니, 얘네들이 왜 춥다는데 부채질과 왜 얼음을 주지? 아빠, 안 돼, 니네. 아빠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
한 번만 더 봐준다고 했어.
응. 근데 어떻게 했어? 저기는 아니지, 야, 베란다는 진짜. 어? 이거는 절대 허락할 수 없어. 니네 저거 다 중고나라에 팔아버릴 거야. 어?
안 돼.
안 돼.
알겠지?
안 돼. 폐하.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들어가 빨리. 이거는 아빠 봐줄 수가 없는 행동입니다. 이거. 금지야. 너 바지.
밥 먹을 시간이다. 알겠어.
아. 밥, 밥 먹어 빨리 밥. 빨리 바, 와서 밥 먹어 밥. 응? 왜 못 찾아? 응?
아빠, 우리 아이패드 어딨어?
아이패드? 니네 아이패드 왜? 금지잖아. 아이패드 금지잖아 너희들. 어제 너희들 어제 밤에 뭐 했어? 베란다에 몰래 숨어서 아이패드 했어 안 했어? 아빠 그래서 학교랑 유치원 가 있는 동안 아빠가 아이패드 중고나라에 팔았어.
이제 없어, 이제 우리 아이패드.
사실은 우리 아이패드.
사실은 저기
언니 여기 있어.
아이패드 일주일 동안 금지야. 일주일. 어제 베란다 너무 충격적이었어. 누가 하자 그랬어?
아, 예솔이가.
예설, 진짜 예설이가 베란다 가서 하자 그랬어? 그러면 아니라는데?
아니, 예솔이가 하자고 했어.
둘 다 똑같아. 거기 가서 하고 있는 거.
안 되겠어. 너무, 너무 만나고 싶어. 너무 보고 싶어. 아, 어디 갔니? 음. 아빠, 풀어주면 안 돼?
어, 안 되는데?
아, 아빠 이제 조금씩만 할게.
얼, 조금씩 얼만큼 할 건데?
한
오 분?
오 분은 너무 작고, 오 분은 너무 작고, 한 시간 정도.
하, 하루에 오 분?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아무 조건 없이 한 시간은 안 돼.
응.
예주가 그날 할 일을 다 하고 난 후에 한 시간을 하는 거야.
응.
그 대신 그 한 시간 안에 전자기기가 다 포함이야. 티비, 핸드폰, 아이패드 이걸 다 포함해서 한 시간이야.
아니, 아빠 그건 너무 하자.
아, 그거는 예, 지금 예주가 이 일은 예주가 자초를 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하겠다고 하면
그럼 두 시간 정도? 그럼 세 개 같이 동시에 보면 되겠다. <laughs> 세 개 같이. 어, 이거 뭐, 그, 어, 그, 티비 보고, 아이패드 보고, 핸드폰 보고, 티비, 아이패드, 핸드폰. 티비, 아이패드, 핸드폰, 티비, 아이패드, 핸드폰.
아, 아니 어떻게 할 거야 그렇게?
응.
어? 그렇게 하면 아이패드 금지 풀어줄게.
응. 알았어.
무작정 하는 게 아니고 예주가 해야 될 일을 다 하고 나서 숙제랑 뭐 공부 같은 거 하고 나서 하는 거야.
응.
합의했으니까 악수하자고. 자.